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이십오일날 발매를 했어요. 자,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야,
요거는 박스는 잠시,
이거를 받아온 구독자, 로드워리어의 구독자 수현이가 왔습니다. 자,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야,
요거는 박스는 잠시 치워두고.
보면은 Women's 에어조던 사 레트로 에스피, 이거 지금 세일, 앞에 세일 컬러로 돼 있고,
근데 사이즈는 여긴 이백칠십오.
어, 이백칠십오 맞아. 그러니까 이게 women's 십 점 오, men's 구. 이백칠십오인데 사실상은 이백칠십이라고 보면 됩니다. 여자 거는 반 사이즈 좀, 음, 맞아, up을 해야 돼.
반 사이즈 up을 해야 돼. 어, 기존 이백칠십 조던 사보다 조금 더 여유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아, 진짜 반업하면 됩니다.
네. 같아요.
음.
반업하는데 기존보다 조금 더 여유가 있을 거다.
음, 기존보다 여유, 여유가 있다. 반업해라, 반업.
네.
여자 사이즈는 지금 금액대가 어때?
여자 사이즈는 지금 그래도 한 팔십만 원대까지 내려오긴 했어요. 근데 오늘 공홈이 물량이 제일 많이 풀려서 팔십만 원대까지 내려왔는데, 사실상 이제 이번 주 수요일, 목요일 이후로는 더 이상 가격은 안 내려갈 거라고 봐요.
아, 진짜. 음. 와, 진짜.
왜냐면 우리가 잘 아는 그 스우시 곡선, 그 저점이 보통 물량이 다 풀렸을 테니까.
음. 조던 사가 이렇게 가격이 미친듯이 오를 줄이야. 상상도 못했다. 빠바바바밤. 야우. 와우. 야, 속지, 속지가 아주 영롱합니다. 조던 이렇게 표시되어 있고 오프화이트라고 적혀 있어요. 꺼내볼게.
네, 편하게 하시죠.
이야, 생각보다 조금 밝아요. 어, desert 느낌인 줄 알았는데 색깔이 굉장히, 음, 약간 크림? 까르보나라 색깔보다 살짝 좀 더 짙은 까르보나라 색깔? 그런 느낌이네.
근데 한편으로 이게 더 괜찮다고 느꼈던 게 뭐냐면은, 원래 오프, 오프화이트 재질들이 항상 변색이 제일 문제였잖아요.
음. 맞아.
근데, 근데 얘는 변색돼도 이 컬러일 것 같아요.
유엔씨도 변색이 진짜 잘 돼. 그거. 아, 그렇네.
네.
변색이 돼도 이 컬러다.
그래서 오히려 오래 신는 거는 사실 더 좋지 않나.
어허.
근데 문제가 있어요.
어떤 거?
나코탭이 안 달려왔습니다.
아, 맞아. 나코탭이 안 달려왔대요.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야? 어떻게 나이키 코리아에서 배송을 받았는데 나이키 코, 나코탭이 없어 이러는데, 그래서 지금 고객센터에다가 연락을 했다고 합니다.
여기 잠깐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해서 지금 탭이 없다고 연락을 드린 상태고, 한 삼 일 안에 답장을 준다고 하셨습니다.
네. 어허. 어허. 지금 나이키 공식 나이키 공홈에다가 연락을 해서 한 거죠.
네, 공홈에다
그래서 지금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선 왼쪽 왼발에 이렇게 탭이 이렇게 있습니다.
글씨가 써 있어요.
어, 글씨가 써 있어. 보이나? 어, 이렇게, 이렇게 보이시죠? 오프화이트 나이키 이공이공 zip tie로 되어 있고,
근데 아마 탭이, 이게 zip tab이 이 컬러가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맞아.
오프화이트 시리즈 중에서 전체가.
키링, 이 키링 원래 빨간색으로 주는데 이번엔 이 크림으로 주네요.
네, 맞아요.
크림 색깔로. 항상 버질 아블로가 많이 하는 거 있죠? 이렇게 딱딱 딱딱 느낌 뭐라 해야 돼?
따, 따옴표.
따옴표, 따옴표, 따옴표를 딱 해놨고, 뒤에 보면은 어, 좀 이 색깔 이게 약간 투명, 완전 투명이죠. 예. 좀 재밌는 게 뭐냐면, 난 솔직히 이게 마감이 이상하다 이렇게 생각했어.
뒤집었는데,
어, 만, 만지는데 조금 마감이 이상한데 원래 이렇게 돼 있나 봐요.
네, 버질 아블로가 해체주의자잖아요.
이게 아,
그래서 약간 요런 식으로 하고, 항상 그래서 여기 혀 부분도 보면은 스폰지가 이렇게 노출돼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이 스펀지 노출돼 있어가지고 변색이 진짜 많이 돼.
변색이
유엔씨도 진짜 변색이 많이 돼. 사람들이 막 그랬거든. 하지만 그것도 멋이라는 거. 오, shoelace가 세 개나 있네요. shoelace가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끈이 이제 이거는 민트색, 검은색, 흰색이야? 크림색이야?
크림색인데 여기 shoelace 달려있는 것보다 밝아요.
어, 그렇네. 이 크림색인데 여기, 여기 있는 건 좀 노란색이고 조금 더 진하거든요, 얘네들은. 근데 얘는 좀 하얀 크림색이 달려 있습니다. 끈을 세 개씩 줘. 끈이 아주 혜자스럽네요. <laughs>
이렇게 끈 많이 줬던 게 그 멜로디 에싸니 조던.
멜로디 햇살이 조던.
그때 초록색이랑 주황색 이렇게 짝짝이로 돼 있고 앞에 심, 시계 달려있던 게 있었거든요.
오, 맞아 맞아.
이니스.
시계 달린 거야, 뭔지 알아.
근데 그게 그 shoelace를 네 개를 더 줬어요.
아하, 끈이 상당히 많습니다. 여러분들 코디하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사이즈표가 보이시죠? 안에 이렇게 돼 있어요. 원래 이렇게 볼 수, 보여줄 수가 없어. 이렇게.
잘 안 보여요.
어, 잘 안 보여요. 대략적으로 여기 있다라는 것만 아시고요.
원래 보통 조던이 혀 안에 이게 혀 탭에 있지 않나요? 근데 여기는 그냥 에어 조던만 적혀 있어요. 이렇게 뒤집어져서.
아, 그래? 다른 에어, 다른 에어 조던은 혀, 야,
보통 조던들이 혀 탭 뒤에 있지 않아요?
혀탭 뒤에 있어?
아닌가?
모르겠어. 한번 갖고 와볼까, 다른 것도?
그쵸. 얘는 여기 있어요.
어, 이렇게 탭이 뒤에 이렇게 있는데, 혀에 있는데, 얘는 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
안에, 안에 있어요, 안에.
아, 밑창도 예뻐요.
아, 맞다. 밑창을 얘기 안 했네요. 여기가 민트색이고, 여기는 크림색이고, 뒤에도 크림색이고, 여기는 이렇게 돌기가 엄청 되어 있어요. 많이 신다 보면 뭔지 알죠? 별이 없어져요. 이게 지금 가격이 한 구십만 원대? 에서 백만 원대?
남자 사이즈는 일단은 최소 백십만 원.
최소 백십만 원?
지금 남자 사이즈 이백팔십, 이백팔십오부터가 사이즈가 거의 없어요.
아,
뭐 제가 알기로는 뭐 매물이 거의 시작부터 없는 수준인데, 그런 경우는 지금 거의 한 최소 백삼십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은 줘야지 구할 수 있다.
아하. 자, 전체적으로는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에요. 솔직히 말해서. 약간 에어 조던 사를 커스텀한 느낌도 있어요. 솔직히 말하면. 색다른 매력이 있다고 해야 되나?
이번에 버질이 Bred 컬러도 내놓는다고 했었긴 했거든요.
아, 브레드 컬러 작살 나겠다.
근데 사실 저는 Bred 컬러보다 이게 더 유니크하다고 생각해요.
내가 봤을 땐 진짜 이게 유니크한 것 같아.
Bred는 뭐 기존에 조던 사에도 있고, 사실 이번에 루이비통에서도 버질이 루이비통 디렉터로 있다 보니까 이번에 제가 잠깐 봤을 때 루이비통에도 그 조던 사 Bred랑 비슷한 느낌의 신발이 있더라고요.
맞아. 음. 음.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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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서 굳이 오프화이트의 감성을 조던 사에서 느낄 거면 차라리 루이비통에 가는 게 비슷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요.
그래서 내가 조던 그 레트로가 있거든.
다 있으시군요. <laughs>
확실히 버질이 뭘 좋아하는지 알 것 같아. 약간 요런 느낌이거든요.
밑창을 보면은 닮았어요.
쉐입이.
네, 여기 이 앞에 이 별 표시 비슷하게 돼 있는 것도 그렇고, 사실 보면 이게 에어포스 느낌도 나요.
그렇네. 맞아. 아하.
좀 많이 닮았죠.
쉐, 어, 쉐입 자체가 좀 버질 아블로가 루이비통에 가서 만든 신발인데 나이키랑 느낌이 많이 비슷하죠. 확실히.
여기 쉐입도 보면은 이쪽도 비슷해요. 조던 사랑.
음. 확실히 나이키에서 많은 걸 갖고 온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음.
자, 그래서 오늘은 오프화이트 세일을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구매하실 때 신중하게 생각을 해보시고, 근데 제가 봤을 때 모먼트는 빨리 구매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하면 맞아, 없어서 계속 올라갈 것 같아요.
없어요.
그러니까 그 폭이 있을 것 같아요. 막 가격이 처음에 올랐다가 내려갔다가 살짝 올라가는 폭이 있잖아. 그 저점을 잘 잡으시길 바랍니다.
저점이 지금이에요, 사실.
사실 지금이 저점일 수도 있어. 어떻게 보면 가장 많은 물량이 나왔기 때문에. 그러다가 이제 물량 빠지기 시작하면서 점점 점 다시 올라, 올라갈 것 같아.
지금 참고로 하나 드리면은 요게 스탁엑스 지금 가격이거든요.
음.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참에 나중에 추가하시면 되는데, 보면은 천 불 이하인 게 없어요, 거의.
아, 스타렉스 가격입니다. 그렇네. 여러분들 구매하실 거 보면은 눈치 게임 이제 시작될 텐데 눈치 게임 잘 하세요.
뭐 하는 거예요?
일, 이, 삼.
사.
씨발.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러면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 뚜루룩.